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, 자식이 불효하다 원망하는 그대여, 자식을 바꾸려 하지 말고 그대의 입부터 바꾸라. 말 한마디가 독이 되어 자식의 마음을 멀어지게 하였느니라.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다 갔다. 이 말이 자식을 불효로 만들었느니라. 이제 이렇게 말하라. 하나, 네가 있어서 감사하다. 둘, 너는 내 자랑이다. 셋, 나는 너를 믿는다. 넷, 내가 행복하기를 바란다. 매일 아침 자식을 축복하고 매일 저녁 안부를 전하라. 석 달만 이어가면 자식의 마음이 돌아오리라. 말의 힘은 위대하니 그대가 먼저 바뀌면 자식도 반드시 바뀌느니라.